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수님빠숑입니다. 한 달 동안 조금씩 조금씩 사서 모은 한 달 haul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아메리칸 이글입니다. 근데 가격이 너무 좋고 너무 예뻐요. 후드티인데 이런 배색이 있는 그레이 후드티예요. 그레이는 저한테 안 어울리는 색인데 따뜻한 그레이예요. 봄 웜 톤에도 어울리는 그레이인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네온의 블루, 남색, 네 가지 배색으로 되어 있어요. 집에 있으면서 에이블리나 아니면 모모의 옷장, 쇼룸, 몽또또 이렇게 네 군데를 구경했거든요. 어, 정말 제가 인터넷 쇼핑을 안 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사서 좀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가 많았고 옷을 정말 입어봐야 되는 거라 그 후드티도 약간 도톰하면서 너무 축 늘어지지 않는 그런 색깔이 예쁜 약간 회색도 섞여 있지만 봄에도 상큼한 그런 옷을 찾다가 아메리칸 이글 이걸 본 거예요. 근데 인터넷으로는 이 주가 걸린다고 해서 어, 용산 아이파크에 전화해서 여덟 시 반에 <laughs> 이, 이렇게 나가면 안 되는 그, 어, 여러분 나가면 안 돼요. 근데 정말 문 닫기 바로 직전에 옷만 사가지고 왔어요. 여기 미디움이죠. 제가 본 건 미디움이고 면이 너무 포근한 그런 따스한 면이고요. 두께도 뭐 안에 기모가 있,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근데 기모가 막 너무 두껍지는 않고 지금 입을 만한 두께의 후드티예요. 그 핑크의 코랄색도 있었는데 이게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가격이 오만 구천구백 원인데 이만 구천구백 원에 팔았거든요. 근데 두 개 사면 두 번째 게 오십 퍼센트 또 추가로 깎아준다고 해서, 어, 어차피 많이 못 나올 거 하나 더 구매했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 좀 진한 색, 이거 좀 짧아요. 아까는, 어, 뭔지. 아까보다 조금 짧은데 남색에 청록색 같이 섞여 있는 후드티예요. 이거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입으려고 샀는데 가격이 만 구천구백 원. 오만 사천구백 원이었던 거 만 구천구백 원에 했고요. 이거 이만 원에 아깝게 삼만 원, 그러니까 오만 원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두 번째 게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제가 구매한 가격은 삼만 구천팔백 원. 그러니까 사만 원이 안 되게 샀어요. 진짜 만족스러운 구매였던 것 같아요. 그냥 진한 청에도 괜찮을 것 같고 후드티가 좀 축 늘어지는 거, 얇은 거 말고 좀 두께가 있는 게 좋더라고요. 이번에는 약간 귀엽게 입는 후드티를 사고 싶었는데 힘 있는 후드티를 진짜 보지 않고는 인터넷으로 찾기 너무 어려워서 이거 구매했는데 이것도 그렇게 막 두꺼운 소재는 아니죠. 이것도 좀 축 늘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거 기장이 좀 손바닥 정도의 길이가 차이가 나요.
네, 후드티 입어봤는데 기장이 꽤 길어요. 색깔도 예쁘고 저는 회색이 잘 안 어울리는 타입이라 이렇게 형광색이 있어야 되고요. 얼굴 가까이 있는 곳에 회색은 좀 약간 따뜻한 회색. 이, 여기 요즘에는 이렇게 오버사이즈로 어깨가 다 이렇게 흐르는 식의 그런 게 많잖아요. 저는 어깨가 좀 있는 직각 어깨인데요. 이 선이 조금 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서가지고 어깨가 더 넓어 보이고요. 지금 이게 저한테는 딱 맞는 그런 오버사이즈인 것 같아요. 게다가 쇄골 있는 부분이 뜨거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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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버리면 정말 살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부드러운 재질이라 조금 안으로 들어가면 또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후드티인데도 나죠. 네, 후드티에 굉장히 또 어깨에 굉장한 철학이 있기 때문에 후드티는 청자켓과 입어야 제맛. 후드티의 최고는 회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괜찮죠? 봄 느낌 나고. 어, 아메리칸 이글은 조금 크게 나와서요. 스몰 입으셔도 괜찮지만 미디움으로 구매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정도? 네, 저 <laughs> 홈웨어 입었어요. 이렇게. 두 번째 거 입어볼게요. 이렇게 색깔이 좀 어둡긴 한데 예뻐요. 이거 사이즈가 이것도 미디움. 기장이 이런 식으로 그냥 엉덩이 바로 위까지 올라옵니다. 괜찮죠? 이것도 어깨 부분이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아요. 네, 예전에는 제가 막 입고 룩북처럼 찍었는데 지금 그냥 캐주얼이고 간단하게 제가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쁜 척하고 그런 것보다 이게 더 낫잖아요. 그쵸? 이거 괜찮다. 야, 근데 목이 좀 너무 휑하다. 네. 목이 좀 너무 휑하고 어, 요즘 목에 주름이 많이 생겨서 고민인데 목도리를 좀 해야 되겠네. 추워서 목을 좀 보호해야 되는데 약간 기장이 좀 짧아요. 후드도 예쁘죠? 이 후드가 작은 것보다 큰 게 좋고요. 네, 남색이 잘 어울려요. 저는 만족합니다. 이런 후드티 같은 건 진짜 음, 이 미국 브랜드가 좋은 것 같아요. 사만 원도 안 되는 건 너무 잘 산 것 같아. 그쵸? 스웨덴 브랜드의 백팩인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제가 haul 하기 전에 소독약 뿌렸는데요. 엘리베이터 하나 눌러도 소독해야 되니까 음, 택배도 좀 소독을 했습니다.
오! 오! 가죽 냄새가 좀 나는데 어, 카멜하고 브라운 색깔의 매치가 되게 고급스럽네요. 그게 생각보다 작은데? 약간 가죽 냄새가 나고요. 어, 우리나라도 환경을 생각하는 재질로 만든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가스톤루가 이거 스웨덴 브랜드인데 여기도 비건 가죽을 사용하고 이 재질도 다 친환경적이라고 해서 이런 브랜드를 지지합니다. 저 이 브랜드 괜찮은 것 같아서 이 가방 받아봤는데요. 열고 닫기가 불편한 거는 안 좋은데 이거 이렇게 보면 그냥 딸깍 딸깍 이렇게 쉽게 열었다 닫는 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네. 이게 지퍼로 그냥 되는 것보단 이 부분이 고급스러운데 열고 닫고 불편한 가방은 딱 질색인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볍고 안에도 넓고요. 이 안에 포켓이 하나 더 있어요. 찍찍이로 되어 있는 포켓. 어, 굉장히 깊은 포켓이 하나 있고요. 바싹 당겨서 옛날 우리 프라다? 프라다 같은 스타일이긴 한데 이건 프라다 블랙이었잖아요. 이 브랜드도 블랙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색깔이 예쁘고 그리고 포켓도 이렇게 커서 저는 지갑 잘 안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가방을 갖고 다니면 좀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가방 좋아해요. 지퍼가 좀 네, 아주 부드럽진 않다. 여기서 가격이 나오는데 막 스르르 스르르 되는 그런 프라다나 명품 정도의 지퍼는 아니고 약간 좀 한두 번 걸리긴 하는데 좀 계속 하니까 좀 부드러운 감은 있어졌어. 네. 그래서 이렇게 안에가 이 색깔도 예쁘다. 이렇게 버건디색으로 안에 되어 있고요. 바닥이 좀 어두웠으면 좋겠는데 때타기는 좀 쉬울 것 같고 이게 에이포 용지가 안 들어갈 거예요. 저는 이거 엘지 그램 노트북인데요. 이렇게 안 들어가요. 이렇게 다 삐져나오는 정도. 이렇게 해서 이거는 노트북 갖고 다니기는 좀 그렇고 데일리 백으로 그냥 갖고 다닐 만한 그런 가방이에요. 인스타그램을 가보니까 이 가방으로 여행 다닌 사진 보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제 옷에도 어디다 어울릴 것 같고 지금 제가 안에 입은 옷도 비슷한 색깔이라 매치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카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손 깊이. 이게 또 너무 짧으면은 별론데 이거 좀 깊어서 괜찮은 것 같고 괜찮네요. 제가 지금 봤을 때는 너무 모양도 예쁘고 그냥 쉽게 들을 수 있는 가방인데 사이즈가 좀 작은 거가 걱정이긴 한데 제가 한번 써보고 밑에 후기를 적어 놓을게요.
네, 오늘은 좀 색다르게 어, 이걸 잡고 엔딩을 할게요. 어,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바깥에 못 다니시고 쇼핑을 당연히 못 하시고 좀 힘드시잖아요. 그런데 이때일수록 다들 우리 힘을 모아서 어, 바이러스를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지금 오늘 제가 보여드린 옷들은 다 인터넷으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링크를 첨부할게요. 어, 해가 지고 날씨가 너무 따뜻한 봄인데 못 나가서 너무 답답해요. 아시죠? 좋아요, 댓글도 좋고 구독은 짱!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